거리두기 사 단계 조치가 다음 달 팔 일까지 연장되면서 자영업자의 고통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폐업을 한 가게들이 부지기수이고 달리 대안이 없어 폐업조차 못하는 가게들도 넘쳐나고 있는데요. 최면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던 상권. 폐업이나 휴업 표시를 내건 가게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나마 문을 연 가게들도 다른 대안이 없어 폐업조차 못하고 울며 겨자 먹기로 가게 문을 열고 닫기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매출이 떨어진 상황에서 거리두기 사 단계 연장으로 직격탄을 맞았고 특히 이 인 초과 모임이 금지된 여섯 시 이후는 거의 매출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사람이 안 다녀. 술집, 노래방, 식당, 저 뭐야, 얕은 여러 여러 데 있는 전부 문 닫아야 돼. 오락실. 그러니까 사람이 없으니까 장사가 안 돼하고. 이 동네 여기 여기 여 옆에 문 걸치겠지. 지하는 다 비었지. 여기 앞에 그, 저, 그, 저, 저, 지금 칠 개월차 지금 비어갖고 있어. 그러니 이제 장사가 안 되니까 결국 다 나가버려. 네. 날짜 되면 다 나가버려.
통계에 따르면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매출이 감소하자 음식점 주인 열 명 가운데 여섯 명은 폐업을 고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외식산업연구원은 지난달 전국 음식점 주인 천오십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결과 응답자의 오십칠 퍼센트는 코로나십구 발생 이후 폐업을 고민한 적이 있고 대부분 마땅한 대안이 없어 영업을 유지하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자영업자들은 거리두기 사 단계 이후 발생한 손실에 대해 현실적인 보상을 요구하고 있지만 이마저도 안개 속입니다.
손실보상 확대와 피해 지원 확대를 이야기해 왔고요. 그러니까 특히 이제 손실보상에 어떤 기대 아닌 기대를 하고 있는데 손실보상이 그 실질적인 손실이 복구될 수 있도록 제대로 이루어져야 된다. 칠월 칠일 이후에.
언제 끝날지 몰라 자영업자에게는 더 두려운 거리두기 사 단계. 통계에 잡히지 않는 휴업까지 감안한다면 피해가 더 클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자영업자는 점점 더 벼랑 끝으로 몰리고 있습니다. HCN 뉴스 최면입니다.